Audio Jungle.
그래서 한국 기독교가 앞으로는 다 <clears throat> 정화되고 또 개혁되고 새로워지고 예수 중심으로, 말씀 중심으로, 신본주의로, 복음주의로 잘 다듬어지고 다시 크게 성장합니다. 2천만, 3천만, 4천만으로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집니다. 남북도 이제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고 개방이 될 날이 옵니다. 공산주의가 무너집니다. 공산당 조직이 다 무너집니다. 그리고 이제 북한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예수님의 동상이 바짝 세워집니다. 김일성, 김정일 동상 불필요한 데는 다 무너뜨리고 거기 중요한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상을 세우라 그랬습니다. 예수님의 목자상. 할렐루야. 그래서 북한도 앞으로는 복음화 됩니다. 그리고 순식간에 복음화 됩니다. 일본도 순식간에 복음화 됩니다. 그래서 남북이 8천만 민족이 다 예수님을 잘 믿는 그런 나라가 됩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일인 것입니다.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제 우리나라 신앙적으로도 이제 큰 복음화가 이루어지고 또 경제적으로도 크게 일어나고 윤리도덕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높은 정신력을 가지는 그런 우수한 민족으로 일어납니다. 이 코로나 이것은 다 지나가게 됩니다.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 지켜주는데, 예, 이것도 지나가고 다 이기고 극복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새롭게 만들고 계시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거짓된 것 버리고 우상 버리고 다 모든 거짓된 모든 범죄들은 다 버리고 이제 정직한 새로운 나라로 하나님 만드시고 계시는 것입니다.
그래서 이제 이 우리나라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전 세계에 좋은 일, 착한 일 넘치게 하면서 세계 복음화, 세계 낙원화 위해서, 세계 평화에서 우리나라를 크게 들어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남북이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면은 이렇게 모든 열방이 두려워하는 민족으로 앞장서가게 하고 머리가 되도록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런 나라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. 끝으로 우리 경제적으로 복을 받는 우리 교인이 여기 우리 이 제단에서 여러 사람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.
This house is cold and empty. Just a ghost of who I.